수요특강 구일칠. 여러분이 궁금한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 오늘은 영감 있는 시쓰기를 주제로 시인 홍승룡님의 특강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주제와 이미지, 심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현실이 내 마음에 찡하게 됐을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무엇인가 있습니다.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면 마음에 충격을 줄 리도 없습니다. 시인의 그러한 정서적 체험에는 무엇인가가 있어서 시인이 반응하여 그것을 시로 쓴 것입니다. 무엇인가 말해야 할 바가 뚜렷이 담겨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시를 써야 하는데 쓸 내용이 없다면 얼마나 우스운 일이겠습니까? 어떤 현실과 부딪혀 심리적 충동을 받고 이거 시가 되겠구나 하며 관심을 모았는데 묘하게 그 현실이 환기하는 깊은 의미를 찾아내지 못하고 시를 쓴다면 시의 대상으로부터 말해야 할 선명한 주제를 찾지 못하면 시는 쓰여질 수 없습니다. 정서 체험의 결과로 얻어진 감정은 뚜렷한 주제를 가져야 합니다. 글쓴이가 드러내고자 하는 중심 생각을 의미합니다. 어떤 현실 체험이 기쁘다, 슬프다, 쓸쓸하다, 아름답다 같은 감각 반응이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시를 쓰기 시작하면 백이면 백 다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정도의 체험에는 시가 될 만한 주제가 담겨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해야 할 말이 없는데 무엇을 쓰겠습니까? 시는 주제가 동반하는 뚜렷한 감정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를 쓸 때 생각해야 할 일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설명이 아니라 표현입니다. 정확하지 못한 표현은 잘 될 표현이 될 수 없습니다. 정확한 표현과 잘 된 표현은 같은 말입니다. 시의 경우 그 정확한 표현은 그 가리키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언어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추상적인 언어가 아니라 구체적인 언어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 사랑이란 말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개를 사랑한다 말을 듣더라도 그 사랑이 불꽃 같은 뜨거운 것인지 맹물처럼 미지근한 것인지 구별할 도리가 없습니다. 정확한 표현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작자 미상의 고시조에 사랑을 가지고 사랑이 어떻더냐, 둥글고 모나더냐, 길더냐, 짧더냐, 발로 재겠더냐, 아 그리 긴 줄은 모르되 애끈일만 하더라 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어떤 종류의 마음 상태로 이해될 수 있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질이 비슷한 모든 추상어는 정확한 표현, 잘된 표현을 등지게 만들기 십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대상을 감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해주는 말이 구체어입니다. 가곡으로 작곡되어 널리 애창되고 있는 김동명 시인의 내 마음은 내 마음은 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사랑의 기쁨과 그리움과 애달픔 감정을 평이한 시어로 아름답게 노래한 작품인데요. 매우 참신하고 뛰어난 감각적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내 마음의 표현입니다. 내 마음을 호수로, 내 마음을 촛불로, 내 마음은 나그네요, 나그네로, 내 마음은 낙엽이요, 낙엽으로 나타내어 뛰어난 표현으로 평가받지요. 우리가 내 마음속의 정서적 체험을 보여주려고 노력할 때 표현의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표현한다는 것은 자신의 사상 감정을 감각적으로 알 수 있도록 드러내는 것입니다. 찬송에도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노래한 이 찬송은 아프리카 노예상인 제이 뉴턴이 노예를 싣고 항해하던 중에 파선되어 홀로 무인도에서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시를 썼다고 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와 같이 시는 자기의 사상 감정을 감각적으로 알 수 있도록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생각에 담긴 구체적인 언어로 떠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미지라 합니다. 우리말로 흔히 심상, 마음속에 그려지는 그림입니다. 시인의 상상력에 의해 그려진 언어의 그림이라 말합니다.
상상력이 그린 언어의 그림, 상상력을 언어로 그린 이미지는 독자의 가슴에, 마음에 비춰지는 영상, 슬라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대상에 대한 시인의 느낌이 뚜렷하고 선명하게 비춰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흐릿하고 모호한 그물입니다. 그래서 독자에게 시의 내용을 생생한 감각으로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심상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미지 심상이란 우리의 오감의 감각적 관계가 있는 만큼 그 종류는 감각기관과 같이 시각적 이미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청각적 이미지, 귀로 들을 수 있게, 후각적 이미지, 냄새로, 미각적 이미지, 맛으로, 촉각적 이미지, 우리의 촉감에 호소하는 다섯 가지 기본이며 하나의 감각을 다른 감각으로 전이시켜 표현하는 공감각적 이미지도 있습니다. 정지용의 시 향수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향수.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둘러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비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지라루에 재가 식어지면 비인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숲 이슬에 함처럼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한 폭의 풍경화를 자세하게 들여다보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고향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을 주제로 노래한 이 시는 각 연마다 감각적 이미지를 그려내어 정서를 성공적으로 불러일으킵니다. 고향의 여러 장면을 정확한 시어 구사와 절제된 감정을 통해 고향의 구체적인 모습이 원형 가깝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감각적 이미지, 그 중에서도 시각적 이미지 구사가 뛰어나며 해설피, 금빛, 게으름 울음은 공감각적 이미지로 표현되어서 각종 시험에도 자주 출제됩니다. 또 향토적이고 토속적인 시어, 지질대는 실개천, 낮은 음성으로 자꾸 짓거리는 그러한 소리, 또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황량한 들판의 밤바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해설피, 지라로, 성근 등을 능숙하게 구사하여 고향에 대한 정감을 고조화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걸친 영감으로 쓰는 시, 시간에 말씀드린 것을 압축하면 시는 우리의 삶을 노래한 것이다. 자신의 생생한 정서적 체험을, 현실 체험을 노래한 것이다. 시를 쓰자면 세 단계가 있다. 시의 종자, 시의 씨앗, 써보고 싶은 동기를 얻어 지적 사고, 즉 평소에 시를 생각하며 상상력으로 키워 이제 구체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정확한 언어를 찾아 간추리고 압축된 표현을 하자. 말해야 할 선명한 주제를 찾자. 정확한 표현은 이미지, 심상으로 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마음속에 그려지게 볼 수 있게 하는 것이다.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시 한 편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시는 저절로 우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천재의 소산이 아닙니다. 시인은 수공업의 직공처럼 언어를 요리조리 선택하고 조립하여 만들어낸 일종의 공작품입니다. 제가 쓴 시집 사랑보다 깊은 봄이 가까운 서점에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요특강 구일칠. 오늘은 영감 있는 시쓰기를 주제로 시인 홍승룡님의 특강 전해드렸습니다. 특강 내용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은 유튜브 오후의 만나 채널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